안녕하세요. 채박사의 기초이야기 말뚝 컨설팅 성공 사례 소개하는 25번째 시간입니다. SDA 공법으로 EXT 말뚝을 시공 후 수년간 중단되었던 공사가 재개되어 EXT 말뚝의 사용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 정재하 시험을 실시한 결과 허용 지지력이 설계 지지력에 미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원인으로는 선단 지지력 과신, 슬라임 배토 및 경타관리 부실, 천공 직경이 커서 말뚝 기울기가 크고 말뚝 주변 공간도 커져서 시멘트 밀크 충전 부실로 주변 마찰력이 감소하였습니다. 아울러 충전되지 않은 주변 공간에 지하수가 충수되면서 점성토와 점토 퇴적암이 교란되고 풍화 촉진 및 강도 저하로 말뚝의 장기 허용 지지력이 감소된 것이 주 원인으로 판단됩니다. 이에 따라 기시공한 EXT 말뚝을 사용할 수 없다고 판단하여 EXT 말뚝과 간섭되지 않도록 아파트동을 재배치하였으며 당사의 컨설팅에 따라 표준 말뚝을 배치하고 동일한 설계 지지력과 표준 방식의 SDA 공법을 적용하여 PHC 말뚝 지지력 검토서와 시방서를 작성하였습니다. 표준 말뚝은 천공 직경이 작아 말뚝 주변 공간 충전이 용이하기 때문에 기초 말뚝의 설계 지지력과 시공 품질을 안전하게 확보했습니다. 직경 500mm 고강도 PH 말뚝은 중구경이며 중공 형태의 원형으로서 선단 폐쇄형입니다. 말뚝의 허용 축방향 하중은 1730kN이며 설계 지지력 1500kN은 허용 내력의 86%가 됩니다. 당사의 특허식을 이용하여 설계 지지력을 만족하는 허용 지지력과 말뚝 길이를 산정하였습니다. 점성토와 퇴적암의 교란, 풍화 촉진 및 강도 저하에 따라 말뚝의 장기 허용 지지력이 감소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말뚝 주변 공간을 시멘트 밀크와 굴착토사로 충전하였으며 배합비는 머드 밸런스로 밀도를 측정하여 관리하였습니다. 표 5는 직경 500 PH 말뚝의 예상 허용 지지력과 말뚝 길이를 시추공별로 산정한 결과를 보여주며 선단 지지층은 연안반, 마찰 지지층은 퇴적층과 풍화대입니다. 표 6은 직경 500 PH 말뚝의 예상 침하량 산정 결과입니다. 시추공별로 산정한 말뚝 길이로 예상 말뚝 길이도를 작성하고 시험 말뚝과 본 말뚝 길이를 결정하는 데 이용하였습니다. 개량 T4 천공 방식의 SDA 공법으로 모든 말뚝을 시공하였으며 상세한 시공 방법은 그림과 유튜브 영상을 참고하기 바랍니다. 발주 단계에서는 수량 산출서와 공내역서를 작성하고 당사의 특별 시방서에 따라 현장 설명서를 보완하였으며 현설에 참석하여 입찰사의 질의에 답변하였습니다. 시공 단계에서는 각사의 업무 범위와 일정을 협의하였으며 당사는 말뚝 시공 계획서와 재하시험 계획서를 검토하고 반입 장비를 확인하여 시험 시공 계획서를 작성하였습니다. 말뚝 시공 발표에서 설계 및 시공 컨설팅 업무 내용을 설명하였습니다.
당사는 시험 말뚝의 시험 시공 및 재하 시험을 관리하고 본말뚝 길이와 시공 기준을 시공 장비와 동별로 제한하였으며 감리단 승인 후 본공사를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동별로 선정한 시양타 말뚝에서 초기 동재하 시험을 실시한 결과 대부분 시험 말뚝은 설계 지지력을 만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말뚝 주변 공간의 시멘트 밀크 충전 효과를 확인하기 위해 재양타 동재하 시험을 실시한 결과 주변 마찰력이 큰 값으로 증가하여 초기 동재하 시험에서 설계 지지력을 만족하지 못한 시험 말뚝도 설계 지지력을 충분히 만족하였습니다. 하중 침하량 관계로부터 본말뚝의 허용 지지력을 확인하기 위해 압축 정재하 시험을 실시한 결과 모든 해석법에서 허용 지지력이 1600kN 이상 되었습니다. 본공사 단계에서는 자재 검수, 말뚝 적치 방법, 선단슈 개방 직경, 시공오차 기준 및 보강법, 시멘트 밀크 배합비와 주입량 관리, 재하시험 관리, 시공 기준, 기존 말뚝 처리 방법, 말뚝과 지반 보강법을 제시하였습니다. 완료 단계에서는 말뚝 시공 기록부와 재하시험 보고서를 분석하여 시공된 기초 말뚝의 안정성을 평가하고 당사가 수행한 컨설팅 업무 내용을 정리하여 컨설팅 보고서를 작성하였습니다.